광명 이십삼 회차 우수급 최강자를 가립니다. 우수급 제십 경주 일곱 명의 선수들이 출발합니다. 일 번 김시진, 이 번 변무림, 삼 번 김이남, 사 번 최성국, 오 번 정해권, 육 번 유성철, 칠 번 김종현 선수가 출전했습니다. 초반 대열을 이끄는 선두는 사 번의 최성국 선수, 뒤쪽에는 삼 번의 김이남 선수와 칠 번 김종현 선수. 하지만 바깥쪽에 무섭게 속도를 올리는 선수, 바로 종합득점상 가장 높은 점수를 가지고 있는 이 번의 변무림 선수입니다. 이 번의 변무림 선수 승률과 연대율, 삼연대율 부분에서도 가장 기록이 좋습니다. 그리고 선두였던 사 번 최성국을 넘어서면서 이 번 변무림이 선두, 이 번과 사 번, 사 번과 이 번은 같은 팔 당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. 그 앞쪽에 칠 번의 김종현 선수가 자리를 합니다. 칠 번의 김종현 선수 이번 회차에서 이 착과 일 승, 선행승부와 추입으로 이번 결승 무대에 진출했습니다. 육 번의 유성철 선수는 뒤쪽으로 빠졌습니다. 바깥쪽에 오 번의 정해권 선수가 칠 번 김종현 선수 앞쪽에 위치. 오 번의 정해권 선수 이번 회차에서 기록이 좋았습니다. 이 승, 추입으로만 이 승을 가져가면서 오늘 결승 무대에 진출했습니다. 이곳 광명에서 훈련하고 있는 오 번의 정해권 선수, 뒤쪽에는 칠 번의 김종현 선수와 이 번 변무림 선수입니다. 뒤쪽에 사 번의 최성국 선수 종합득점상 삼 위입니다. 사 번의 최성국 선수도 추입과 젖히기로 이 승을 거둬가면서 오늘 결승 무대에 진출했습니다. 대열의 변화 없습니다. 오 번, 칠 번, 이 번, 사 번, 삼 번, 일 번, 육 번 순으로 계속해서 이 대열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. 오 번, 칠 번, 이 번, 사 번, 삼 번, 일 번, 육 번 이제 일 코너 지나면서 이 코너 향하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도 큰 대열의 변화가 없습니다. 과연 선두 유도원이 트랙을 벗어나고 타종선을 지나면서 어떻게 변할지. 우수급 결승 경주 제십 경주 칠 번의 김종현 선수가 앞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칠 번의 김종현 선수 뒤쪽에는 이 번의 변무림 선수가 바깥쪽에서 속도를 올려갑니다. 하지만 아직까지 선두는 칠 번의 김종현, 바깥쪽 이 번의 변무림, 칠 번과 이 번의 대결 속에 칠 번의 김종현이 앞서 나갑니다. 안쪽에는 오 번의 정해권 선수, 바깥쪽에 이 번의 변무림, 뒤쪽에는 삼 번과 사 번이 따라갑니다. 칠 번의 김종현 선수 뒤쪽에 오 번의 정해권 선수, 바깥쪽 이 번 변무림이 계속해서 따라갑니다. 여기서 일 번의 김시진은 뒤쪽으로 빠졌습니다. 칠 번 바깥쪽 오 번, 칠 번의 김종현, 그리고 삼 번 김이남 선수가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한 삼 번의 김이남 선수였습니다. 안쪽에서 어느새 파고들었던 삼 번의 김이남 선수였습니다. 경유팬 여러분들께서는 심판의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